안녕하세요. 조이윤TV의 조이윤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알함브라에 있는 레나에서 짓는 새 townhome 우드헤이븐 플랜 2를 보러 오셨는데요. 플랜 2는 방 4개, 화장실 3.5개, 그리고 1613 square feet입니다. 이 가격은 총 16개 phase 중에서 phase 7 중에 마지막에 팔린 플랜 2의 가격이고요. 843,990불인데 아마 이거보다는 향후에 판매되는 거는 더 가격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 Let's go go! 여기도 플랜 2도 역시 집 앞에 현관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단지의 정말 장점이 뭐 tax도 뭐 기존 뭐 멜로로즈 tax가 없기 때문에 저렴하고 또 발코니가 아주 좋거든요. 근데 이 앞에 마당도 현관 앞쪽도 되게 다른 콘도 단지보다는 되게 넓은 듯 싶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플랜 2고요. 플랜 2도 역시 방이 4개, 화장실 3.5개인데 아래층에 방이 있습니다. 플랜 1도 아래층에 방이 하나 있었습니다. 지금 여기 바닥은 이제 타일 같은 걸로 지금 model home이라서 지금 업그레이드를 해놓으셨고요. Garage는 지금 문이 잠겨 있어가지고 못 보여드리고 지금 아래층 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플랜 1에는 욕실과 방이 따로따로 문이 있어가지고 사용할 수 있었는데 아래층 방은 여기 방 안에 욕실이 딸려있는 in-room입니다. 욕실이 너무 크네요. 네, 여기 이제 샤워인데 여기에 무슨 좀 뭔가 다른 거를 <laughs> 놓고 싶을 정도로 욕실 공간이 상당히 넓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closet입니다. 상대적으로 그래서 closet이 약간 작게 느껴집니다. 여기 안에 욕실을 조금 줄이고 closet을 더 넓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하지만 그렇게 뭐 guest room을 쓰기에 아니면은 자녀분이 쓰기에 아니면은 뭐 부모님이 와서 쓰기에 좋은 사이즈입니다. 자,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은 플랜 1이랑 약간 구조가 비슷하게 보입니다. 집 사이즈는 조금 더 크거든요. 1613 square feet인데 지금 이제 캐비넷 컬러가 이 플랜 1에는 약간 brown, gray 약간 그런 컬러의 캐비넷이었고 지금 이제 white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플랜 2의 컨셉은 beige and white 컬러로 이제 되어 있고요. 이 식탁도 역시 이제 white 컬러로 staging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island가 이제 부엌이랑 이 island 방향이 조금 이제 다르네요. 플랜 1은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고 이 granite top 이제 기본이고요. 이쪽에도 쫙 granite top으로 되어 있어서 storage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플랜 1이랑 굉장히 구조가 비슷하죠? 이 모든 kitchen 가전 다 포함이고요. 이제 이 3층의 washer dryer도 다 포함입니다. 자, 그리고 역시 여기 플랜 2도 이 단지 전체가 집 모델마다 다 발코니가 있거든요. 발코니가 아주 괜찮습니다. 아주 private하고 멋진데 여기 플랜 2 발코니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햇빛도 되게 잘 들고 지붕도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1년 내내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 지금 이렇게 outdoor furniture를 이렇게 소파 같은 거를 놔서 공간이 되게 널찍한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안전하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발코니가 진짜 아주 굉장히 좋네요. 굉장히 넓고 좋네요. 마당이 이제 보통 townhome이나 콘도는 내 마당이 별로 없으니까 답답한 게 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런 발코니로서 그런 거를 대체할 만한 만족감을 주는 듯 싶습니다. 집도 플랜 1이랑 비슷하게 여기 공용 공간이 널찍하니 구조도 아주 비슷합니다. 자, 그럼 3층 방을 보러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화장실도 게스트 화장실 플랜 1이랑 구조 비슷하죠? 여기 게스트 화장실 하나 있고, 네, 플랜 2는 총 방이 4개, 화장실 3.5개인데요. 1층에 방 1개, 화장실이 1개가 있었고 0.5개 화장실이 2층에 있었고, 그리고 3층에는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 여기 딱 계단 올라오시면 여기 제 왼쪽으로 지금 master bedroom 화장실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방 2개, 또 화장실, 또 laundry가 있습니다. Master bedroom 보시겠습니다. 요새는 뭐 master bedroom 옛날부터 많이 쓰던 용어긴 한데 primary room이라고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제가 주의해서 primary room이라고, 그 master bedroom 용어가 조금 역사적으로 조금 안 좋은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primary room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primary room은 이게 king size bed로 staging이 다 되어 있고요. 역시 창이 이제 크게 나 있고 이 앞에 이제 walk-in closet이 있습니다. 역시 double side mirrored door로 되어 있고요. 근데 여기는 walk-in closet이 plan 1보다는 조금 작은 듯 싶습니다. 지금 이렇게 딱 보이는 게 전부인데 조금 closet이 조금 작죠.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그냥 뭐 적당한 사이즈, 세면대 2개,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샤워하는 공간입니다. 샤워실이 플랜 1보다는 조금, 플랜 1은 이 3층에 방이 2개가 있었으니까 아마 상대적으로 여기보다는 더 공간이, 욕실 공간도 훨씬 더 넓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 2개, 화장실, 그리고 여기가 laundry인데요. Laundry 한번 보여드릴게요. 역시 여기 washer and dryer도 이 stackable은 여기 다 포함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full bathroom입니다. 이 소리는 알람이 배터리가 없어서 나는 소리입니다. 삑삑 소리 나는 게요. 그리고 왼쪽 방, 이제 오른쪽 방에 있는데요. 거의 사이즈가 비슷비슷한 듯 싶습니다. 어떻게 인테리어를 해놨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되게 정말 model home은 너무 인테리어를 잘 해놔서 많은 분들이 이거 가구를 어디서 살 수 있어요? 이 조명을 어디서 살 수 있어요? 많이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그런 건 저희도 모릅니다.
여기 이제 builder가 뭐 계약한 어떤 이 staging을 해주는 업체가 있거든요. 그런 데서 이제 예쁜 거를 사람들을 눈에도 보기 좋고 해야 되기 때문에 예쁜 거를 이제 해 골라가지고 이제 갖다 놓는 것 같은데 저희도 어떤 업체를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벽지 같은 것도 참 아기자기 귀엽게 아주 잘 해놨죠. 그래서 또 방은 이렇게 두 개 그냥 평범하고요. 그리고 master bedroom 있어서 플랜 2는 방 4개, 화장실 3.5개입니다. 자, 오늘은 그 알함브라에 있는 우드헤이븐이라는 townhome 그리고 플랜 2를 보셨는데요. 1613 square feet, 방 4개, 화장실 3.5개입니다. 아래 1층에 방 1개 욕실이 있었고 2층 공용 공간에 0.5개 화장실과 또 멋진 발코니가 있고요. 3층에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kitchen appliance 그리고 washer and dry까지 다 포함이고요. HOA는 월 362불, 또 Mello-Roos tax가 없기 때문에 기본 tax는 1.14% 정도만 tax를 내시면 되고요. Solar panel mandatory는 아니기 때문에 뭐 추가로 드는 cost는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10번 freeway가 뭐 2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요. 되게 굉장히 가깝고 10번에서 뭐 710번으로 남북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60번 동서로 가시거나 그렇게 가실 수 있고요. 또 LA 다운타운 코리아타운이 뭐 60마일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가깝고 근처에 1.5마일 이내에 뭐 코스코, 알버슨, 미국 마켓도 가깝습니다. 학군은 60점 정도 중간 정도 되고요. 마지막에 팔린 가격 Phase 7A인데요. 그거 가격이 83만 3,990불 정도고 향후에 팔릴 거는 이것보다 조금 더 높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이 집을 보여드리겠고요. 더 또 디테일한 상담도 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시고요. 저는 또 플랜 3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